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과일 무엇일까요? 한 조사기관의 결과에 따르면 여름을 대표하는 이 과일이 압도적인 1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양손으로 안아야 들 수 있는 큰 크기의 달고 풍부한 과즙이 매력적인 오늘의 주인공, 바로 수박입니다. 수박은 고려시대 때 원나라를 통해 우리나라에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조선시대 때까지는 서민들은 꿈도 못 꿀 만큼 귀하디 귀한 과일이었지만 현재는 재배법의 발달로 큰 사랑을 받는 대중적인 과일이 됐습니다. 수박은 이름처럼 물이 많이 들어있는데 무려 92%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또 수분 외에도 각종 비타민과 단백질, 불포화지방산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빨간색의 과육 속에는 항산화 물질이 가득해서 서양에서는 최고의 항스트레스 음식으로 인정받고 있다고 하고요. 햇볕에 피부가 손상됐을 때도 피부를 복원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더운 날씨 탓에 너무 찬 음식을 많이 먹었다 싶을 땐 수박으로 죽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수박을 믹서로 갈아 체에 내린 다음 찹쌀가루를 함께 넣어 끓여주면 간단하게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몸에 좋은 수박으로 여름 더위 거뜬히 이기시길 바랍니다. 이상 농협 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